함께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팔백 미터 경주 사 세 이하 편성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도 안쪽에서 사 번 전승소녀, 인코스 일 번 어정청과 이 번 태흥바람 빠른 출발로 일 번, 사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외곽 쪽 팔 번 동부파이터가 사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안쪽 중위권의 삼 번 달빛여제, 바깥쪽 오 번 서풍향기, 가장 외곽으로 육 번 파벽비거가 형성해 들어오면서 하위권에 구 번, 칠 번, 십 번 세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선두 일 번 어정청과 바깥쪽 사 번 전승소녀, 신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팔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곽석기세 일 번 어정청, 이 세 암말, 바깥쪽에서는 사 번 전승소녀가 앞서고 있고 일 번, 사 번 두 마리의 간격은 반마신차, 안쪽 삼 위권에 팔 번 동부파이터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는 일 번 어정청 유일한 이 세 암말, 바깥쪽 사 번 전승소녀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인코스에서는 팔 번 동부파이터가 순위를 이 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. 안쪽에서는 팔 번 동부파이터 다시 한번 선두권까지 팔 번 동부파이터가 역전해 안쪽 일 번 어정청 이 위권 밀려있고 외곽으로 구 번 영웅본색이 이 위권까지 도약합니다. 팔 번, 구 번, 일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안쪽을 파고들었던 팔 번 동부파이터, 결승선을 조금 남겨둔 상황에서 구 번 영웅본색과 일 번 어정청이 이 삼 위권으로 밀리면서 팔 번 동부파이터 안쪽에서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. 막판 이 위권에서는 구 번 영웅본색 그리고 일 번 어정청이 중반 삼 위로 밀렸던 경주였습니다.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팔백 미터 제주의 일 경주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공육 초 삼의 기록.